네, 안녕하세요. 액트잇의 신우입니다.
방송에 찾아온 포입니다.
어떤 변신을 원하시는지.
음,
셀레나 고메즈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죠.
그런
근데 너무 어려운 거지 않을까요?
뭐가 어려워. <laughs> 메이크업으로 다 할 수 있어.
<laughs> 아니, 얼굴 형태는 비슷하게 동그란 것 같으니까.
이게 무슨 소리야?
변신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뭘 바르고 시작을 하지 않아요, 원래 주로. <laughs> 근데 아니요. 근데 이거랑 이거랑 두 개를 먼저 원래 쓰는데. 아니야, 얘는 자연 발효한 해풍을 맞은
아, 이제 됐어. <laughs> 이렇게 소심하게. 아, 진짜 때리지 마. 됐어. 한 번만 하면 돼. 어디 또 하려고. <laughs> 아, 진짜 반죽하는 것도 아니고 얼굴을.
화장하는 거 볼 때가 이제 면접하러 갈 때잖아. 근데 지난주였나? 그때 하나 있었는데 갔다 온 거?
뭐 하려고 이게 뭔데? 대표님이 안 계시고 옆에 편집하는 분이 면접 봐라 하는 거야.
응.
그래서 그 사람이 내 이력서도 본 적도 없고 면접 이력서 본 사람이 대표님인데 그래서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전에 했던 동영상 몇 개로 보고 응.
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애초에
파운데이션 한 다음에 <laughs> 요거 나한테 몇 번이나 물어봤는지 할 수 있겠어요?
이거 아니야?
할 수 있겠어요? 정말 할 수 있겠어요? 정말 힘든데 할 수 있겠어요? 하는 거야. 하고 싶어서 면접 보러 가는 건데 같이 안 하고 싶은 건지 할 수 있겠어요?
이거 아니야? 그러면? 응.
그래서 <laughs> 눈치 보지 마.
나도 할 수 있겠어요?
마음대로 <laughs> 할 수 있겠어요?
좀 해줘. 할 수 있겠어요? <laughs> 할 수 없겠어요.
<laughs> 아니, 아, 내 파운데이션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한 2주 전에 면접 본 거 있었잖아. 그때 같이 가가지고.
우리 앞에서 봤잖아. 거의 그 건물 거기서 너를 봤어.
어. 어.
그 회의실에 들어가자마자 남자친구가 데려다 줬어요 하는 거야.
어.
그 나는 아, 네 이거 했는데 그 다음부터 그 다음 얘기도 남자친구 얘기야. 한국 남자친구예요. 뭐 여기까지 와주고 했는데 난 입 다물고 있었지 이렇게. 그러니까 아, 그게 아니라 저희도 뭐 컴퓨터 할 사람 활용 능력이 좋은 사람 채용할 게 있어서 내가 면접하러 갔는데 왜 남자친구 얘기를 꺼내?
어. 괜히 무안해가지고. 거지.
또 뭐 하려고 지금?
눈.
눈, 응. <laughs> 자기가 없어졌어.
자꾸 혼나니까.
<laughs> 혼 안 했어. 내가 뭐 미얀마, 저 미얀마에서 왔어요. 얘기하면 처음 만나고 한마디 하고 갑자기 결혼하셨죠?
응.
황당해가지고 갑자기 결혼 얘기가 왜 나오지? <laughs> 택시 탈 때도 그래. 택시 탈 때도 어디서 왔어요?
음.
뭔가 좀 미얀마에서 왔어요. 그래서 한국 남자친구 있어요? 뭔가 결혼하러 왔어요? 뭐 그런 거 얘기하고 너무 불쾌한 말이야.
이런.
처음에 얘기할 때.
누가 결혼 얘기를 해, 좀 만나자마자. 그런 경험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사람 볼 때도 의심하게 돼.
뭐하니? 응.
이 사람은 나한테 어떻게 생각할까? 뭐 똑같이 그렇게 생각하겠지 하면서.
음. 음.
왜 웃었어?
<laughs> 아니 아니. 아니, 계속.
왜 웃었어?
괜찮아, 괜찮아.
너 눈에서 볼 수 있어. 잠깐만. <laughs> 너 <laughs> 눈 작아서 안 보인다.
난 눈 작아서 안 보일걸? 난 눈 작아서 안 보일걸? 별로 뭐가 없어.
아, <laughs>
자, 우리 얘기에 좀 더 집중을 해볼까, 그러면? 엄마 화장품 몰래 쓴 거 같이 돼버렸어.
아, 몰라. 이것도 잘 되고 있어?
어? 아니, 이건 잘 안 돼 보이는 것 같아.
이것도 잘 되고 있어? <laughs> 응.
미안해. 내가 많이 미안해. 이건 잘 안 된 것 같아. 근데 비슷하게 나왔는데? 괜찮네.
뭐가 괜찮아?
자, 이렇게 변신을 마쳐봤는데요. 뽀씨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?
<laughs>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액트잇의 신우 감사합니다.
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 멀리서 보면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가까이서 보면은 막 <laughs> 실패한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. 고생했고 다음부터는 내가 할게.